안녕하세요. 고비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LE 450입니다. 약 7000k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2집인지휠다이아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시트와 메모리시트, 통풍시트와 열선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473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뒤져서 공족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